예전과 다르게 잠을 많이 자지 못한 탓에 다크서클이 되게 진하고 크게 내려와 버렸는데요. 그냥 파운데이션만 덮어주기보다는 이렇게 컬러 컨실러를 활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주면 피부톤을 균일하게 맞춰주어 다크서클을 제대로 가려주기에 좋아요. 옅은 오렌지 색상이라서 눈 밑에 검은 다크를 가려주기에 딱 좋더라고요. 촘촘한 파데 브러쉬를 사용해서 결이 나지 않도록 발라줬어요. 이제 피부톤에 맞는 컬러의 컨실러를 사용해서 파운데이션을 본격적으로 바르기 전에 잡티를 가려주고 피부톤을 한 번 더 맞춰줄 거예요. 오토 타입인데다가 어플리케이터가 달려있어서 원터치로 바르고 문지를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자, 이제 다크서클과 결점을 커버해줬으니 파운데이션을 그 위에 가볍게 톡톡 두드려서 발라볼게요. 최근에 출시된 파운데이션으로 얇게 펴발리는데 커버력도 괜찮아서 원래 피부가 좋아 보이는 듯한 파데였어요. 컨실러로 커버를 먼저 해줬더니 그 위에 파데를 얇게만 발라줘도 커버가 잘 되고 피부 표현도 예쁘네요. 요즘은 눈썹을 각지게 그린다거나 너무 힘을 줘서 그린다기보다는 원래 나있는 제 눈썹 모양과 방향을 살려서 가볍게만 터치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기 전에 빗어주고 그리고 난 후 빗어줘야 자연스럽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을 도와줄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음영 메이크업을 하기에 좋은 색상과 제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템이라서 가을, 겨울에 자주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은 내추럴한 느낌이 나는 음영 메이크업을 할 건데 가장 바탕색으로는 크림 컬러의 아이섀도우를 눈두덩에 얇고 넓게 여러 번 덧발라줄 거예요. 펄이 없어서 베이스로 깔아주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누디한 로즈 핑크를 눈두덩에 올려줄 건데요. 이건 정말 단독으로만 발라줘도 정말 조네롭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아이섀도우예요. 색상이 연하고 은은하게 퍼지는 무펄 아이섀도우이기 때문에 이 팔레트에서 가장 손이 자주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템입니다. 도톰한 총알 브러쉬에 애쉬 브라운 컬러의 아이섀도우를 묻혀서 눈매에 음영감을 더해줄 거예요. 완전 진한 컬러가 아니어서 이렇게 넓게 풀어서 발라주니까 내추럴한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애쉬 브라운과 블랙을 아주 조금만 섞어서 더 얇은 총알 브러쉬를 사용하여 아이라인을 따라가며 눈매를 채워서 음영감을 높여줬습니다. 그리고 눈꼬리도 살려줄게요. 제가 예전에는 뷰러를 하면 컬링이 잘 안 됐었거든요. 근데 고데기처럼 라이터로 가볍게 달궈준 후 식혀서 찝으면 생각보다 잘 올라가고 여기에 마스카라는 픽서 타입을 쓰면 좋아요. 인스타나 블로그에 사진을 올리면 언니 이 블러셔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네이밍 크림 블러셔인데 발색도 예쁘고 촉촉한 느낌의 피부 표현을 하기 좋은 템이에요. 오늘 내추럴한 메이크업에는 이 아이템으로 립 메이크업을 완성해줄 건데요. 입술 잘 지워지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일시정지하고 캡처하세요. 이건 진짜 안 지워집니다. 매트 타입의 틴트를 입술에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채워 발라준 후 글로스를 바르기 전까지 살짝 말려주면 돼요. 그리고 난 후 그 위에 투명한 글로스를 채워서 발라주면 지워지거나 번지지 않으면서 촉촉한 느낌의 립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 핑크로 입술을 물들여 봤는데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귀엽다. 어, 소다다. 아니요, 전 아이스 라떼요. 토스트 먹을까, 아니면? 무화과 콩포트, sun-dried tomato marinade와 아보카도 타틴. 그린 앙버터.
안
좋아.
시나몬 많이. 창가에 앉아있으니까 따뜻한 햇살 덕분에 되게 노곤노곤해지더라고요.
주말에는 복닥복닥한 분위기가 있었는데 평일 낮에 가면 또 다른 분위기일 것 같았어요. 굉장히 아기자기한 소품을 많이 파는 소품샵입니다. 가게 내부가 좁긴 하지만 손님들끼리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구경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거야. <laughs> 와, 이렇게 돼 있는 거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소다가 가장 좋아하는 방앗간입니다.
갱생스. 안녕하세요. 소다 간식 뭐 사주지?
이거 뭐야?
콩콩볼 얘랑 이거랑
영수증 보내드릴까요?
얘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 소다도 여기 너무 좋아해가지고 맨날 오려고 그래요. 방실이래. <laughs> 감기 걸리셨어요?
네.
약은 드셨어요?
네, 먹었는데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요즘 계속 완전 밖에서 땡깡 부리고 난리다.
아, 이것도 드릴게요.
내일은 소다랑 같이 올게요.
네.
방실이 여기. 이거를 소다를 태우자. 김밥 한 줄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짜잔. 소다야, 노다가 뭐 사왔게? 콩콩볼. 프레츠를 먹을까 아니면 콩콩볼을 먹을까? 프레츠를 아니면 콩콩볼. 뭐 먹지, 소다야? 어떤 거? 어떤 거 손? 먹고 싶은 거 손?